위겐 아줌마 말대로 하려면 내가 원하는 대로 땅을 불러올 수 있어야 돼.
근데 이 지팡이를 여사님, 저, 선배, 소문이 이렇게 넷이서 결계친다고 잡고 있으면 그럼 소환은 누가 해요?
아, 그게 이제
우국이 소문이 그마가 직접 해야지. 땅도 부르고 지청신 그 새끼도 직접 소환하고.
직접?
그 이럴 때 쓰는 말 있잖아. 결자해지.
양반은 못 되겠네. 자기 얘기하니까 어디서 귀신같이 나타나니? 뭐 듣고 있었어?
봐라, 이 손에 착착 감기는 이 맛. 이야! 아이고, 으아! 이야! 아야!
아우, 실내에서 방정이야, 방정은. 근데 여기 장물 영감이 결계 한 축 담당하기로 했다. 아니, 어떡하냐. 사람이 없다, 사람이.
사람이 없다니, 취여사. 벌써 다 까먹은 기가. 우리 같이 현장 뛰던 그 아름다운 시절, 우리 호흡 끝내줬잖아.